아,
자, 그리고 지금부터 각자 우리 여기 일곱 명의 능력을 보여주도록 하지. 너의 능력은 뭔가?
난 지구인들보다 오만 분의 일로 충격을 흡수하고 고통이 없단 얘기지.
아, 고통이 없다고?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상대방의 모든 마음을 읽을 수가 있다.
콜!
정말?
단 접촉을 해야 돼. 아, 접촉을 해야 돼. 아. <laughs> 아니, 접촉을 해야 된다. 마음을 먹은 후에 고통을 안 느낄 수 있다.
어, 저...
안 아픈 건 아니다. 오만 분의 일이다. 같은 지구인끼리 힘이 오만 배 세기 때문에 굉장히 아플 수 있다.
그러니까 충격을 지구인에 비해서
지구인이 날 칠, 오만 우리끼리 우리는 같은 우주인이니까 아프지. <laughs> 지구인이 칠 때 오만 배.
그래? 지금
우리는 힘이
야, 지만아,
승철이 형!
같다지.
지만아,
승철이 형!
우리는 힘이 같다.
승철이 형!
우리는 아니.
야, 야, 승철아, 승철아.
승철이 형!
우리는 나 마음을 읽을 수 있다.
유도 국가대표 장빙고.
좋아! 승철이는 마음을 읽도록 하지. 자, 지금부터 일부터 백까지의 숫자 중에서 일부터 백.
형 너무 넓은 거 아니에요?
일부터 십. 자, 그러면 이십부터 사십. 자, 이십부터 사십. <laughs> 야, 너 승철이는 이걸 이렇게 세게 눌러. 준비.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외치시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십삼, 이십삼, 이십삼.
또또또또또 또또또또또 또또또또. 자, 지구인이여.
이게 나의 능력.
우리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다리 하나 있지? 아니.
아니야.
자, 뭐.
딸이 하나 있지? 딸이 하나 있지? 딸이 하나 있지? 민서지.
유일하게 딸 하나 있지.
미니, 미니, 미니.
자, 다음.
나는 소변을 보지 않어.
자, 다음.
우리 나는 오늘 이후로
아, 소변 안 보게 무슨 능력이야.
절대로 소변 보지 않어. 큰 걸 볼 때 한꺼번에 같이 봅니다. 큰 걸 볼 때 한 개 같이 봅니다.
벌써 보다시피 우리의 능력을 다 보여줬다.
야, 뭐 편집된 거야, 뭐야?
형은 뭐예요? 형은 뭐예요?
난 깐죽. 시간을 멈출 수 있지.
어?
아, 그거 런닝맨에서
아, 이거 하고 하는 거잖아요.
그건 아니지 마.
했잖아요.
아니, 그거
아니, 내가 손대는 순간 너희들은 그대로 멈추게 돼 있어.
했던 거 하지 마. 말도 안 돼.
맞나?
야, 살렸다. 야, 야,
야, 안
자,
에이, 그러지 마.
어, 진짜 멈추네?
야, 그러면, 야, 그러면 좀
개개인으로?
자,
재밌는 자세로 멈춰야 되잖아.
자,
아, 또 어떤 자세로 웃기냐.
자, 내가 손을 대는 순간 여러분들은 그대로 멈추게 돼 있어.
야, 그냥 자세 세팅하고 있었는데.
넌 안 멈춰 있는 거야. 마음껏 돌아다녀.
흠, 흠, 흠.
그만! <laughs> 멈춰야지, 멈춰야지. 멈춰야지. 자. 자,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은 그대로 풀리게 돼 있어. 하나, 둘, 셋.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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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기다리지 말라면 안.
셋. 그만.
방심할 수가 없네.
자, 됐어. 명성만.
아니, 그게 아니라.
형, 땡 해주지 마요. 땡 해주지 마요. 진짜 멈춘 거야?
어? 시간이 안 간다는 거지? 피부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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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염.
자, 땡! 땡.
피부염 있는데 이거 시청자한테 이거 보여주면 어떡해.
관리 잘 하시라고.
자, 보다시피 우리는 두 번 말하지 않습니다. 지구인 여러분, 가장 여러분이 자신 있는 그 능력을 우리 눈앞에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야야.
니들 이길 수 없어. 그만해라, 그만해, 이제.
자, 함장님, 손을 모을까요?
어, 넌 눈이잖아. 어, 이거 눈이잖아. 손을 내야지, 손을.
야, 눈 터져. 눈 터져.
손 내, 손. 안고 나가.
자, 하나, 둘, 하나, 하나. 셋. 이것은 바로 얼음이라는 것이요.
하지 마.
아,
얼음?
이게 바로 지구인들은 이곳에서 스케이트라는 걸 신고 이곳에서 탄다고 하더군요.
아, 이런 원시.
정말 미개한 종족이군. 아니.
자, 우리 외계인과 도전을 펼칠 마지막 그 지구인이 우리를 이곳으로 불렀는데 과연 어디 있지?
누구야?
누구야?
혹시 지구에서 아무리 유명하다 해서 아는 척하면 안 돼.
이겨 죽였어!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누구야?
갑자기야. 아, 진짜 놀랐어, 형 때문에.
아니, 외계인이 어떻게 알아? 어디서 많이 본 사람? 아니, 외계인이 어떻게 알아? 신기하다, 신기하다.
어휴, 이상하다. 어떻게 알아요?
대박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상황극 깨지 마.
대박이야, 대박이야.
상황극, 상황극.
잠깐만, 잠깐만, 지구인 이쪽으로.
오, 오, 대박이야.
왠지 이, 이름이 이상화일 것 같건.
자, 여러분.
아버지 이상해.
왠지
뭐야?
이상형?
뭐야? 언제적?
지금
뭐 하시, 뭐 하시는 거예요?
되게 직설적이시다.
야, 장난 아니야. 아, 저 잠깐만. 그대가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를 이곳으로 부른.
일단 처음 봤으니까 사진 한번 찍을까?
나도.
예!
내가 더
하나, 둘, 셋! 누군지 모르니까.
누군지 모르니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린 이상화 선수가 누구인지.
모르니까 사진 한번 더 찍을까?
전혀, 전혀, 전혀. 하지만 기록할 거야.
자, 어쨌든 바로 우리와 도전을 아, 대결을 펼칠 그대 소개를 잠시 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스피드 스케이팅 국가대표 이상화입니다.
이상화! 이상화!
자, 그러나 그대가 아, 아 이상화 선수 조금 한다고 되게 나서네 정말.
이상화! 아, 듣기 싫어. 아, 듣기 싫어. 형, 아는 사람 나오면
아니.
아 그리고 다 가만히 있는데 혼자 이상화 선수 방에 들어가고 한참 있다 나오더라고.
너무 이게 부담 갖지 마.
잠깐만. 하나, 둘, 셋. 진짜 팬이에요. 정말.
야, 한 번만, 한번 노홍철 하자.
내가 진짜. 야, 진짜.
그러면은
내 마음에 없는 말했어.
한 번만, 오 분만 하자.
상황극 잠깐 하지 말고 딱 십 초씩 인사할 수 있게.
어, 오 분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자 여기 여기 여기. 예.
저기, 저, 저.
안녕 상아야. 아, 진짜 꼴보기 진짜 이거 왜 왜 말 안 말려요?
어? 누가?
어, 진짜 안 하고 알진 않아 봐.
야 지금 지금 순간적으로 이상화 선수하고 앉는데 얼굴 크게 봤어.
진짜.
와. 그 러시아 그 뭐지 그 인형 있는데 그 안에서 뭔 줄 알았죠?
아, 이상화 선수 진짜 진짜 예, 아우 진짜 너무 슈퍼 팬이고, 아 그리고 진짜 이상화 선수가 또 우리 무도 좋아하신다고.
아 그리고 이상화 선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동생이고 예. 예. 아 정말 내 이상화 선수 너무 좋아요.
아, 진짜요?
네.
그럼.
자 그리고 다음.
예.
그러면 누구를 제일 좋아하는지 좀.
진짜 한번 그 나 좋아한다고 그때 한번 말씀하셨.
아니야, 근데 그게 이따 말씀.
오부예요?
아니야, 근데 그게 이따 말씀.
오부예요?
아 바, 바뀌었어요?
원래, 아니, 아니 원래는요, 제가 노홍철 씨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때 생각이 안 났어요.
아 진짜
그때 스튜디오에서 너무 바쁠 때라 생각이 안 났어.
너무 좋아하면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어요.
바빠서 그냥 하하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결혼하셨잖아요 라고.
아.
아.
야, 야, 그 뒤로 빠져라.
뒤로 빠져라.
어, 그러면 가능성이 있는 거네요.
저기 상화 선수 먼저 노홍철 씨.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진짜 야 그러면은 어우, 어우.
아, 스킨십. 그럼 이제 유니폼을 한번.
얘 괜찮아요.
아, 뭐야.
유니폼.
뭐야.
유니폼. 아, 유니폼. 운동선수는 유니폼을 바꿔 입고 있는데 옷도 좀 가는 정을 나눠야죠.
되게 남자답다.
야, 야, 정말, 정말 이상화 선수 짱이다.
아니, 뭐 이렇게 냉정해.
어, 우리 스타일이야. 어, 바로 면박. 어, 좋잖아.
하하 씨, 괜찮네 성격.
어, 성격 시원시원하네.
어, 성격 되게 쿨하시네.
야, 대박이네, 이상화 선수.
어.
형, 우리 형 레이디가 아니고요.
레이디.
준비, 준비, 준비.
갑니다.
그렇지.
봐주지 마.
오케이, 좋아. 오케이, 좋아.
우와, 빨라.
엄청 빨라, 스타트.
좋아, 좋아, 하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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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힘내. 아직, 아직.
힘내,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좋아, 너 직진하자.
야, 좋아, 좋아, 좋아.
하면 두 바퀴만 야, 괜찮아, 괜찮아,
돌다가 위험해, 돌다가.
야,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순간이 후반에, 후반에 힘들 거야, 후반에.
이상화 선수 한 바퀴 더 돌아야 돼. 자, 나오, 나오세요. 안으로 나오세요.
빨리 와, 빨리 와!
경기장 안으로.
야야야, 좋아 좋아.
괜찮아, 이러면 앞서고 있어, 이러면 앞서고 있어, 지금.
엎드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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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렸어.
야, 이러면 앞서고 있어. 이러면 앞서고 있어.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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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러면 앞서고 있어, 이러면. 빠르다, 빠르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두 바퀴 돌, 이제 두 바퀴 돌았어.
야, 이러면 앞서고 있어. 이러면 앞서고 있어.
두 바퀴 차이만 안 나면 돼, 한 명이.
그렇지.
그렇지.
한 명이. 야, 가자, 가자.
명수 형 좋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한 번씩은 다 만나는구나, 이상화 선수를.
와, 어우.
어.
와, 어우.
어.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아니.
뭐 하는 거야?
넘어지면 안 돼.
아, 저 형 뭐야?
아, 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빨리 와!
형, 이따가 아파, 이따가 아파.
아니, 뭐 하는 거야, 저 형?
아픈가 봐, 아픈가 봐.
아, 나 참.
진짜 아픈가 봐.
괜찮아요?
아,
아, 형.
이러면 안 돼!
형 괜찮아?
형, 기다려! 준하 형! 준하 형 기다려!
명수 형.
다음 주자, 다음 주자!
아우. 괜찮아, 괜찮아. 아우. 괜찮아, 괜찮아. 아우.
형 괜찮아?
형님!
갈겨, 갈겨, 갈겨. 아유, 뭐야, 뭐야.
아,
아, 걱정돼서 왔는데 왜 웃고 있어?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자기도 무한한가 봐, 웃어. <laughs> 자기도 무한한가 봐.
아니, 걱정돼서 왔는데 웃고 계시면 어떡해.
나간 거 아니야? 실제로 보니까 재밌어.
아이, 뭐 하는 거야? 빨리 가, 출발해. 출발해.
형, 끝나, 끝나.
어, 시작이야. 시작이야.
갑자기 시작해?
시작이야. 경기 시작했어. 빨리 가, 출발해. 출발해.
형, 끝나, 끝나.
어, 선생님 반칙을 했잖아. 다시 해야겠다.
잠깐만, 잠깐만.
얘가
상아 씨 괜찮아?
네.
명수 형이 반칙을 했으니까 이걸 한 번 더 해야겠다.
잠깐만. 괜찮아?
네.
그러면 우리가 진 거지?
아니, 그게 아니고.
비긴 거지, 그 뭐.
아, 근데 그냥 게임이 계속됐으면 재밌었을 텐데.
다시 한 번 더 해?
지금 한 명 빠졌으니까 네 명이잖아.
아저씨, 웃기지 마.
우리 두 바퀴, 네 바퀴. 두 바퀴, 네 바퀴.
어?
그래.
그래, 좋다. 두 바퀴, 네 바퀴.
두 바퀴, 네 바퀴.
그래, 그래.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져.
아, 형 빠져.
아이.
아, 아가씨 나와.
선수 있는데.
아, 이거 왜 거기서 넘어져가지고 이상화 선수 지금 경기를 못하게 해.
저.
아,
아, 빠져.
빠지면
그래, 지금.
빠져줘.
빠지면 두 바퀴, 네 바퀴. 일로 와, 길아. 길아, 일로 와. 길아, 일로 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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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일어나, 자, 시작, 시작, 시작.
일로 와. 안 돼. 못해.
시작.
자, 그럼 반 바퀴씩 하면 돼요.
반 바퀴, 반 바퀴.
반 바퀴 뭐 내가.
상어 씨, 이게 사실은 토너먼트.
야, 진짜. 이상화 선수도 초반에 우리 처음 할 때는 약간 이제 좀 연습하듯이 타시다가 점점 이제 스타트도 그렇고.
준호리.
아니, 옆에서 뛰는데 처음하고 달라. 팍팍팍 소리 나더라고.
나, 나 시합하는 줄.
아, 그랬는 줄?
네.
정말 인줄?
네.
어.
인줄. 자, 이제 시작.
어, 빨라.
오, nice, nice, nice.
쟤는 스타트만 좋아. 쟤는 스타트만 좋아.
우와. 야, 아까하고 완전 다 아까하고 형! 준하 형!
자, 준하야, 준하 형만 하면 돼.
준하! 준하 형! 준하! 준하!
야, 알았다고!
달려, 달려!
형, 좋아, 좋아.
달려! 늦지 빨리, 빨리, 빨리!
늦지 않았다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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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형, 몰라, 몰라, 비슷해, 몰라, 몰라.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몰라, 몰라.
고!
자, 몰라. 몰라, 몰라, 이거 진짜 모르겠다.
아, 이거 졌어.
야, 진짜 몰라.
왔어, 왔어, 왔어!
빨리, 빨리! 와, 스피드 올린다, 스피드 올린다. 형, 달려! 스피드 올린다, 스피드 올린다. 형, 달려!
형, 열심히 해, 열심히.
형, 달려야 돼, 열심히 해야 돼, 진짜. 형! 재석이 형!
지쳤다, 지쳤어, 지쳤어, 지쳤어!
야,
열심히 해, 열심히 해!
형!
열심히 해!
빨리!
지쳤어, 지쳤어!
야,
열심히 해, 열심히 해!
형!
열심히 해!
빨리!
지쳤다, 지쳤어, 지쳤어, 지쳤어.
야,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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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뭐야?
어디 됐어? 어디 됐어?
어디에서?
어디 됐어?
어디에서?
이겼어, 이겼어, 우리 이겼지?
뭐야? 우리 있지?
어디 됐어?
이겼죠?
우야였어?
우리 있어?
이거는 우리 거다!
야, 어, 이겼어? 봐봐봐. 이거 봐야겠는데?
여기 어떻게 됐어?
이상화 선수도 칼날 찌르기 했어.
야, 어떻게 됐어?
칼날 찌르기 했어.
나 갑자기 거의 왔는데.
칼날 찌르기 했어.
판독, 판독. 내가 먼저, 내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들어왔어.
판독, 판독해야 돼. 칼날 찌르기를 했거든.
아니, 나 지금 거의 다 왔는데 뭐가 훅 들어오던데.
판독, 제발.
판독 만약에 만약에 재석이가 좀 빨랐으면 재석이를 조금 이렇게 편집을 뒤로 밀어서 이렇게 해줘.
판독 제발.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지구는 우리 거야.
아, 이거 뭐 이긴 거지.
아, 지구는 우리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제 우리가 힘들어서 못하겠다.
아, 제발.
진짜 진짜. 재석.
와, 야, 이 진짜 올림픽 드라마다, 드라마.
우와!
왜, 왜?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뭐야?
내가
뭐야? 이렇게 해서 우리 이상화 선수 승리! 지구인 우리 이상화 선수, 우리가 만난 이상화 선수는 말 그대로 귀여운
소녀, 소녀.
소녀, 귀여운 소녀.
귀여운 소녀.
소녀 그 자체였다. 우리 이상화 선수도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올림픽 끝나고 사실 다른 시합도 남아있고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오늘 이 무한도전을 통해서 많은 추억 만들어 가고요. 즐거운 기억들이 쌓여서 정말 좋네요.
네.
정말 우리 이상화 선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어, 말도 잘해, 말도 금메달이야.
박수! 영광이었습니다. 정말 영광이었어요.